한동훈 아내, 장인, 장모, 딸내미까지 한동훈까지 해서 이런 인물들이 지난해 11월 비상계엄 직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욕하고 비난하는 거 제가 아마 방송에서 지난주에 보도해드렸지 않습니까? 그죠? 한동훈이 쓴 글들 하면서 너무나 천박한 이재명 욕설에 버금갈 만큼 한동훈의 천박한, 그죠? 뭐 글 있었지 않습니까? 공식적으로 당무 감사 결과가 나왔고 맞대요. 결과 내용 한동훈이 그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완전히 천박한 글로서 이렇게 욕했던 것이 알고 보니까 속였죠. 뭐, 그죠? 익명을 가장해서 한동훈 아내와 한동훈의 장인들은 한동훈의 장모, 딸내미 이름을 가지고 와서 그런 글을 쓴 댓글 조작 사태로 제2의 드루킹 사건 아닙니까? 이래도 한동훈은 뻔뻔하게 어떻게, 야, 한동훈 배신자에다가 이제 니는 이제 뭐, 이제 여론 조작 사범, 그 범죄까지 저지른, 한동훈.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까?